안녕하세요. 화성 1등 공인중개사입니다. 화성시 송산면 사강리 토목 완료된 전원주택부지 매물을 소개합니다. 사강리는 일부 지역이 주거용지, 근생용지, 산업시설용지로 지정되었고 송산 그린시티 개발 완료 시점까지 인구수가 계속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사강 시내는 지속적으로 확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해당 토지는 성장관리계획구역 주거용지로 지정된 토지입니다. 6m 도로에 접해 있어 차량 통행이 용이하며 해당 토지로 진입할 때 지나는 도로들은 도로 확장이 지정되어 있습니다. 이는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열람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토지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, 지목은 임야입니다. 면적 171평, 매매가격 3억 4,300만 원입니다. 사강 시내와 아주 인접한 위치에 토목이 완료된 토지인데 평당 200만 원의 저렴한 가격에 나왔습니다. 또 6m 도로에 접해 있어 건축 시 주택이 아닌 근생으로 건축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인근에 나온 매물들과 비교해보시면 해당 매물이 아주 저렴하게 나왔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